아 얘는 한 번도 안 뒤집지.
어, 얘도 이제 기다려.
육즙 올라오면 그때 꺼내면
어, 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올라오면 이제 그때 한번 뒤집고 나서 잘라야지. 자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구워주고. 엄마 아빠한테는 안 가르쳐줘.
왜?
아빠? 아, 가르쳐줘도 안 듣는 사람한테는 안 가르쳐.
또 기름 쳤어 아야해.
어, 승희 조금 더 뒤에 가 있다. 원래 연기하고 기름은 잘생긴 사람한테 간대. 이게 기름 좀 뒤집어 걔네가 이제.
음.
나는 밖에서 먹을게.
난 살짝 더 기다릴래.
음.
난 지금 여기서 먹을 거야.
어이.
엄마!
어. 그 특히 형아가 뒤집을 때는 기름이 제일 많이 튀니까 그때는 피해야 돼.
오 타이밍을 놓친 것 같다 이거.
와! 엄마 밖에 연기 천국이야.
연기 천국이야. 우리도 얼른 먹고 탈출하자.
어.
어, 우리 아들 덕분에 세상에 엄마가 삼겹살을 다 맛있게 먹네.
우리 아들 덕분에요.
아들 덕분에 엄마가 왔다 갔다 안 하고 우리 우연이가 딜리버리 엄청 잘해줘가지고.
오! 우자 우연아 안에 봐봐. <clears throat> 파이어가 폭발했다 안에.
오. 타이밍 놓쳤어. 아이, 약간 욕심만 부리네.
구멍을 못 하겠네.